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함께 주님께 찬송함으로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우리 한 번 더, 나 무엇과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신실한 친구로 오늘도 허락하신 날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를 깨워주시고 하나님, 주님 찬송하며 가장 먼저 주님께 우리의 호흡을 올려드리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당신의 생기로 하나님의 은혜로 부어주시옵소서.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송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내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처음 사십구 절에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라 라고 말씀하시죠. 여기서 불을 땅에 던진다라는 이 표현 때문에, 그리고 오십일 절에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분쟁을 주러 왔다라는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것 때문에 우리가 많이 당황스럽고 어려워하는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먼저 여기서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라고 하셨을 때 이 불은 무엇일까? 여러 의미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많은 학자들은 먼저 이 불은 성령 하나님을 비유하여 말씀하신 것이다 라고 해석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 절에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하늘에서부터 땅으로 임하는 것들, 사람들에게 임하는 것들을 보았던 그 기록에 따라서 이 불이 바로 성령님이 오실 것을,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역하시고 이후에 성령님이 오시는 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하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불은 최후의 심판, 앞으로 있을 심판을 상징하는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세례요한은 자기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자기보다 크신 이가 와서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성령께서 오시면 동시에 이 땅 가운데 이제 다시 오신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마지막 때가 있는 것이고, 그것은 바로 심판이 함께 도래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오시게 되었다라는 것, 그것이 바로 불, 불을 땅에 던진다라는 것의 의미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불을 땅에 던지는 것처럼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강림하시게 될 때 일어나는 일은 무엇인가? 그것은 로마서 팔 장 십육 절 말씀대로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는 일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서도 성령이, 성령으로 아니고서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시인할 수 없느니라 라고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이 밖에도 성령의 사역은 많이 있지만 가장 확실한 하나님의 성령께서 행하시는 사역은 하나님의 자녀로 증언하시게 하는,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게 하는 믿음을 허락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특별히 주라 시인하게 하시는 이 성령님의 사역은 무엇입니까? 이제는 내 인생이 내 것이 아니라 부모의 것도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고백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백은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성령께서 역사하셔야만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고백인 것이죠. 그래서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자들은 그렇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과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교회와 교회 밖에 안에 밖에 있는 사람들의 신앙 삶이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도 진정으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사람과 교회만 오갔다, 오가는 사람과의 삶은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주인이 완전히 바뀌었고 삶의 목적과 목적과 태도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동시에 성령께서 이 시대 가운데 오셨다는 것은 심판이 임박했다라는 것을 말한다라고 했습니다. 이 심판은 모든 사람이 받게 될 심판이고 오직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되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앞선 누가복음 십이 장 십 절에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다 자기를 거역하는 사람은 나중에 회개하고 돌이키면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지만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영원히 사하심을 받을 수 없다라고 말해요. 성령을 모독하는 죄가 얼마나 큰 죄이길래 용서를 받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건가? 그것은 성령의 시대가 와서 이제 심판이 임하게 되면 더 이상 용서받을 수 있는 기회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을 더 풀어서 이야기하자면 내 마음 가운데 또 믿지 않는 자들 가운데 이것은 전능하신 신이라는 존재가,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행하신 일이라는 것을 사람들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이것은 하나님이 내가 하기를 원하지 않으시는 일인데 라는 것들을 느끼고 알고 있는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계속해서 불순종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예 모르면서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과는 다른 차원의 것입니다. 알겠으면서 성령을 거부하고 느끼지만 예수님을 거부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서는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예수 믿는 자들을 비아냥거리고 조롱하고 그 비판하는 죄, 이것이 바로 성령을 모독하는 죄인 것입니다. 끝까지 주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 죄가 바로 성령을 모독하는 죄인 것이죠. 여러분, 아예 예수님을 모르고 기독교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이 행하는 비판은 그 정도 수준입니다. 관심이 특별히 없습니다. 그러나 아는 사람은 예수님을 더욱 대적하고 원망하고 욕하게 되는 것이죠. 오십사 절 이후에 말씀하시는 외식하는 자들이 이와 같았습니다. 이스라엘 지역은 구름, 지중해에서부터 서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면 언덕을 넘어서 그것이 수증기를 품고 있었기 때문에 곧 비가 온다는 것을 그들은 다들 알았어요. 이런 이스라엘 백성이 그토록 자기들이 예언되어졌던 하나님의 메시아가 예수님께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예수님을 대적하고 공격했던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지식으로는 알았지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것이고 믿지 않은 것이죠. 놀라운 예수님의 기적들을 귀신의 일로 폄훼하는 일을 저질렀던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은 스스로 성령을 모독하며 자신을 정죄하는 죄에 빠졌던 것이죠. 그리고 그 이유가 오십육 절 말씀대로 그들이 외식하는 자였기 때문에 그러한 일을 벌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율법은 지키되 하나님은 경외하지 않았고 의식은 있었으나 의식 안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은 없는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그들은 눈앞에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그래서 형식과 종교적인 열심으로 그치지 않도록 우리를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제사가 아니라 주님을 아는 것을 원하신다라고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에 말씀하셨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위선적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을 수 있을까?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깨닫게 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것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교제하고 하나님이 정말로 내 인생의 주님으로 임하시도록 따르는 것, 모시고 사는 것이죠. 여러분, 주일에 갇혀버린 주님을 당신의 마음 가운데로 모시어 드리십시오. 교회라는 건물 가운데 거두어 놓은, 가둬놓고 나 혼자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것을 멈추고 성령님을 마음의 성전 가운데로 모시고 주님 뜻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밖에서는 내 마음대로 하고 나 혼자 있을 때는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하면서 사람들이 있을 때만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이 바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위선적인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선이 반복될수록 우리의 양심은 마비되고 돌이키기 힘든 위선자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을 구하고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십시오. 무엇보다 그것을 따라 순종하십시오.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작은 순종이 당신의 믿음을 진짜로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믿음을 소유하게 된 사람에게는 고통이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오십일 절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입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 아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만 해석하면 우리는 화평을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도대체 왜 갑자기 분쟁을 말씀하시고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씀을 행하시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 말씀은 사실은 제자들에게 지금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믿음으로 사는 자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한 번도 피해서 아름답게 좋게 말하지 않으셨어요. 정확하고 명확하게 말씀해 주셨죠. 여러분, 우리가 진짜 믿음으로 살기 시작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 특별히 가장 가까운 가족으로부터 반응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당신에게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부모님의 반대가 가장 강하게 나타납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은 주인이 바뀌는 것이 증명되는 삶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나의 자녀가 갑자기 삶의 주인이 바뀌어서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산다라고 고백할 때 자기의 부모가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 진짜 믿음을 소유한 사람은 이 주인이 바뀌었다라는 것을 속일 수, 감출 수 없기 때문에 다 가족들이 알아보게 된다는 것이죠. 특별히 홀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가운데 당신의 믿음으로 인해 가족 가운데 분쟁이 있고 아직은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면 먼저 여러분 그 어려움으로 인해서 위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당신이 진정으로 믿음의 여정을 걷고 있다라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당신의 기도가 당신의 가족을 지킬 것입니다. 당신의 통해서 당신의 가문 가운데 사랑하는 가족 가운데 복음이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 믿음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끝까지 그 사람의 인생이 끝날까지 당신이 가진 믿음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전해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특별히 두 가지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는 성령을 따라 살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주라 시인하면서 내가 주인으로 사는 위선적인 삶을 버리고 오늘 우리의 삶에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선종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또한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실제로 부딪히게 되는 도전과 어려움들, 분쟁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도리어 이 믿음을 더욱 굳게 붙잡고 복음을 전하는 인생을 살기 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기준과 세상이 만족해하는 인생을 살도록 부름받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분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고 우리의 부르심의 상은 저 천국에 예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말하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여전히 추구하고 위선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인생이 아니라 작은 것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서 가르치실 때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주권이 나를 통해 증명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의 참 믿음으로 말미암아 분쟁 가운데 또 세상의 사람들로 하여금 비난과 어려움을 당하게 될 때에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그 믿음을 더욱 굳세게 붙잡고 주님을 전하는, 주님의 사랑을 말하고 아버지 심판을 말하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 함께 기도함으로 나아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믿음을 선물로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성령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예수를 주라 시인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라 증언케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 주님 성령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이 땅 가운데 주님 다시 오시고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날을 바라봄으로 더욱 믿음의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더하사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서 주님을 전하고 주님을 증명하는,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서 아버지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인생 가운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약하고 두렵고 하나님 넘어지고 아버지 쓰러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실망하고 낙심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 나아가는 것은 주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에게 힘 주시는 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 간절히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약하고 아버지 부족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더욱 주님이 필요하고 하나님 말씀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내 인생 말고 하나님의 인생 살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나타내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말씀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사귐이 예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